오늘은 인권 신장을 위한 옛날의 여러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림 한 장을 같이 볼까요? 가마에 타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쓰고 있는 모자는 익선관이네요. 그리고 입고 있는 붉은 옷은 곤룡포예요. 익선관과 곤룡포는 왕의 복장입니다. 이 그림은 임금님이 어디를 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왕의 행차가 지나가면 모든 백성들은 엎드려서 절을 합니다. 그런데 한 백성이 일어서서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손에 꽹과리가 있어요. 꽹과리로 시끄럽게 하면서 왕에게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왕이 화를 낼 수도 있겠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교과서 구십팔 쪽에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제 형님의 억울한 일을 해결해 주십시오. 아, 임금님에게 자신의 억울한 일을 풀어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제도의 이름은 격쟁입니다. 조선시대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임금이 거둥하는 길에 길가에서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임금에게 하소연하던 제도입니다. 격쟁을 할 수 있는 범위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자손이 조상을 위해서, 부인이 남편을 위해서, 동생이 형을 위해서, 노비가 주인을 위해서 하는 요 네 가지였습니다. 이 밖에 함부로 격쟁을 하는 것을 금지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네 가지 경우가 아니라도 민폐에 관계된 것이면 격쟁을 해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격쟁을 잘못하면 벌을 받을 수도 있었다고 하니 조심할 부분도 있었습니다. 격쟁은 말 그대로 말로 억울함을 임금에게 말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한자를 잘 모르던 조선시대 하층민에 속했던 양인, 승려, 노비 같은 평민과 천민들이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신문고 제도입니다. 신문고는 한양의 궁궐 앞에 설치한 북으로 억울한 일을 당한 백성들이 신문고를 쳐서 백성에게 알릴 수 있는 제도입니다. 신문고는 아무나 마음대로 울릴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급자가 상급자를 고발하거나 노비가 주인을 고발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역모와 관련된 거라면 인정되었다고 합니다.
신문고는 오직 집안의 명예나 목숨이 걸린 누명만 신문고를 쳐서 억울함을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억울한 일을 당한 백성들이 신문고에 몰려들어서 신문고 관리가 힘들어지자 나오기는 그 사용을 더 엄격히 제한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신문고는 한양의 관리들이나 가끔 이용했고 일반 백성이나 지방민, 노비들은 거의 이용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나마 조선의 십 대 임금인 연산군 때는 아예 신문고를 없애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이십일 대 영조 임금 때 겨우 다시 부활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상언제도입니다. 상언은 위로 말을 한다는 뜻이죠. 백성이 왕에게 글을 올린다는 뜻으로 신분과 관계없이 억울한 일을 문서에 써서 임금에게 호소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글자, 즉 한문으로 작성을 해야 해서 글을 모르는 일반 백성들은 이 상언제도를 이용하는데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언제도는 관원, 생원, 진사, 유생, 양반 부인 등 글을 아는 양반과 중인들이 주요, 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상언은 글을 올린다는, 글을 임금에게 올린다는 것에서 상소와 비슷합니다. 드라마의 한 장면인데요. 임금님 앞에 놓여진 것들이 보이지요? 이런 것들이 상소예요. 상언은 백성들이 개인적인 억울함을 호소하는 데 주로 사용했고, 상소는 사회 전반적인 문제를 다루는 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삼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복제는 재판을 세 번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고려시대 때부터 시행되어 온 제도로 조선시대에선 세종대왕 때 법문화를 시켰다고 합니다. 세 번의 재판 중에서 첫 번째를 초심, 두 번째를 재심, 세 번째를 삼심이라고 합니다. 모든 재판에 이것을 적용한 것은 아니고 사형을 받을 만큼 무거운 형벌을 내릴 때 적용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삼심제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삼심제도는 조선시대처럼 사형에 관한, 관한 것만 국한되지 않고 거의 모든 재판에서 삼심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바로 세 번째 재판을 하는 곳입니다. 삼복제는 잘못된 판결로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한 인권을 존중하는 제도입니다.
그 밖에 인권 신장을 위한 제도 몇 가지를 더 알아보겠습니다. 출산과 관련해서 세종대왕 전에는 칠 일에 출산휴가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종대왕이 만삭의 몸으로 일을 하는 관노비를 보고 출산 전 삼십 일, 출산 후 백 일, 총 백삼십 일의 출산휴가를 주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노비의 남편에게는 출산한 아내를 돌보도록 삼십 일의 휴가를 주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남편에게 출산휴가 삼 일에서 십 일로 늘어났습니다. 조선시대가 지금보다 훨씬 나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새 쌍둥이를 출산하면 쌀과 콩 열 석을 하사했는데 이것은 일 년치 식량에 해당하는 양이라고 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출산지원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출산지원금을 준 것은 몇 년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의료제도에서는 의녀제도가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남녀의 구별이 매우 엄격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아파도 의원을 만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의녀제도를 만들기는 했지만 의녀는 한양에만 있었어요. 그래서 제생원이라는 곳을 통해서 의녀를 더 많이 양성해서 각 지방으로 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지요. 아동복지 관련해서는 조선시대에 가난 때문에 버려지는 고아가 매우 많았는데 제생원에서 고아들을 책임지고 양육하게 했습니다. 버려진 아이들에 대해서는 입양을 하도록 했고요. 엄마가 혼자 키우는 아이들이 버려지지 않도록 관에서 쌀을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일종의 양육비 아동수당을 국가에서 지급한 것입니다. 장애인 관련해서는, 관련해서는 관현맹인제도라고 시각장애인 중에서 궁중악사를 채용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월급에 있어서 네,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업을 가지기 어려운 장애인에게는 관에서 쌀을 지급했었습니다. 이런 제도들이 사회적으로 소외받기 쉬운 어린이, 장애인, 여성, 노비 등의 인권을 신장하는 제도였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합니다. 격쟁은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임금의 행차 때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임금에게 억울함을 호소, 호소할 수 있는 제도로 한자를 쓸 줄 모르는 양인, 승려, 노비 등 평민과 천민이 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상언은 격쟁과 비슷한 제도로 신분에 관계없이 억울한 일을 문서로서 임금에게 호소하는 것으로 한자를 쓸 줄 아는 관원, 생원, 진사, 유생, 양반 부인 등의 양반과 중인들이 사용했습니다. 신문고는 백성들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대궐 앞에 설치된 북을 쳐서 임금에게 알릴 수 있는 제도입니다. 삼복제는 재판을 세 번까지 할 수 있는 제도로 사형과 같은 무거운 형벌을 내릴 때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조상들은 억울한 백성이 생기지 않고 잘못된 판결을 내려서 사람의 목숨을 빼앗지 않도록 여러 가지 인권을 보장하는 제도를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권이 침해된 사례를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했습니다.